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요즘 그 주식시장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네, 그렇게 나쁘지 않은 시장이거든요. 주식은 이제 지수가, 네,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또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횡보를 하게 돼요. 횡보를 하게 되고 또 조정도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지금은 뭐 조정도 크게 나오지가 않고, 조정폭이 깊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거의 뭐 평행선을 유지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지수 관련주에 여러분들이 지수 관련주 종목을 갖고 있으면 수익이 안 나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 말 듣고 이제 한다든가 하면은 또 수익이 안 나는 경우가 많고 또 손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제 또 중국에서 근무하시는데 한국 분이신데, 중국에서 지금 뭐 그 주재원으로 근무를 하고 계신데, 이분이 뭐 LG 뭐 그 화학 그쪽인 것 같은데, 남말 듣고 해가지고 손실을 많이 봤대요. 네, 남말 듣고 아는 지인이 이제 매수를 하라 해가지고 매수를 해서 손실을 많이 봤는데, 이음TV를 보고, 네, LG 헬로비전 이거를 5,000원에 잡았으니까, 네, 저점에 잘 잡았죠. 잡아가지고 급등이 나와서 매도를 해가지고 거기서 많이 손실 봤는데 그걸 전부를 복구했답니다. 복구하고 지금 EMT를 본 지가 1년 다 돼가나 봐요. 그래가지고 한 8, 9월 달에 이제 한국에 나온다고 하는데, 그때 나올 때 나와가지고 뭐 교육을 바로 듣는다고 신청을 했어요. 네, 아주 뭐 젊으신 분인데, 운영 자금도, 네, 어지간히 많이 있고, 네, 그러기 때문에 이런 분은 뭐 교육만 받으면, 네, 아주 뭐 주식으로 돈 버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운영 자금이 억대 되시는 분들은 뭐 교육비는 그냥 푼돈이죠, 푼돈. 네. 쉽게 얘기해서 뭐 LG 헬로비전 이런 거 1,000주만 잡아도, 네, 5,000원에 1,000주만 잡았어도 8, 9천원에 팔았으면 뭐 교육비가 더 나오잖아요. 1,000주만 가지고도. 지금도 2,000주를 보유하고 계신데, 많이 샀나 봐요. 전부 팔고, 조금만 지금 들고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네, 거의 한 10,000주는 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10,000주를 샀다면, 네, 뭐 한 종목에서만 수익률이 3천만 원, 4천만 원이 나는 거예요. 7천원에 팔아도 2천만 원, 뭐 상한가에 팔았으면 3천만 원 수익이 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만 알면은, 네, 교육비는 뭐 거의 제가 그러니까 후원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후원. 네. 운영 자금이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야 뭐 상한가를 먹어도 500만 원치 사면은, 네, 한 150만 원 밖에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올라가다가 상한가 치면 수익률이 상당히 나오거든요. 올라가다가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모르는 지인, 아는 지인한테 이제 매수해가지고 손실을 많이 봤다는데, 뭐 운영 자금이 뭐 2, 3억 되다 보니까, 이런 분은 뭐 한 종목 좋은 거 있으면 보통 한 5천만 원 정도는 이제 매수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실을 보게 되면 손실이 커져요. 그리고 수익을 보게 되면 수익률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종목만 잘 고르면은, 네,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뭐 손실 본 걸 다 만회해가지고 또, 네, 아주 교육도 신청하고 했기 때문에, 이런 분은 교육만 받으면 뭐 주식은 뭐 이제 뭐 편안하게, 네, 그 장기 투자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네, 유리하다고 보면 될 수가 있습니다. 기왕이면은 운영 자금이 많은 게 좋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식을 할 줄 모르면 이게 많아도 머리가 아파요. 손실폭이 커지기 때문에 심리에서 무너지고 또 손절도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종목을 볼 줄 모르면 운영 자금이 소용이 없습니다. 많아도 소용이 없고, 네, 적어도 소용이 없고 여러 가지로 많다고 돈을 버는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알고 주식을 제대로 한다면 진짜 운영 자금만 충분히 된다면 진짜 편하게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다렸다가 한 번을 먹더라도 크게 먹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주식은 좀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네, 기다리지 않고 급하게 해가지고 수익을 내는 건 급등주 단타밖에 없는데, 그거는 뭐 진짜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그것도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은, 네, 도박이 되는 거예요. 도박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고, 그리고 심리에서 따라주지 않습니다. 심리에서. 그렇기 때문에 단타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초보자들은 심리에서 져요. 심리에서 지고, 그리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손실은 크게 수익은 짧게 보기 때문에 승률이 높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계좌는, 네, 늘지가 않습니다. 네, 어제 또 뭐 그 준 종목을 또 좋은 걸 두 개를 또 엄청나게 많이 매수했더라고요. 운영자금이 크다 보니까 뭐 거의 한 1억 원어치를 매수한 것 같은데, 그런 거 뭐 상한가는 그만두고 10%만 먹어도 돈 1,000만 원씩 벌고, 그리고 또 워낙 좋은 종목이라 또 만약에 상한가 치면은 뭐 또 한 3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영자금이 많으면은, 네, 여러분들이 주식을 알고 하면 엄청나게 이득이 되는 겁니다.
네, 하여튼 안심종목 여러분들이 매수해가지고 좀 빠지더라도 신경 쓰지 말고, 네, 들고 있으면 또 수익이 나니까 여러분들이 제대로 종목만 볼 줄 안다면은 네, 수익을 얼마든지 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여튼 이음TV를 세계 방방곡곡에서 봐가지고 캐나다, 뭐 일본, 중국 할 거 없이 네, 여러 군데에서 보시고 또 교육도 이렇게 받으러 오시는 거 보니까 제 마음이 아주 뭐 뿌듯합니다. 네, 제가 방송하는 걸 잘 보고 또 여러분들이 종목을 잘 매수해가지고 수익을 내서 또 교육도 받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그 이음TV가 그만큼 내 신뢰가 있다는 거예요. 보통 뭐 그 방송을 몇 번 안 보고 대본에 알아보고 교육 받으시는 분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뭐 바로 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는 보통 뭐 긴 시간 6개월, 1년 동안 내 보고서로 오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야 뭐 오래 받기 때문에 다 알아가지고 뭐 상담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바로 뭐 전화해가지고 뭐 바로 뭐 또 신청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상담을 한참 하고도 또 며칠 고민하고 또 하시는 분도 있고 결국엔 또 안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나중에 그런 분들은 또 손실을 많이 보고 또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오는 것보다는 네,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교육 신청해가지고 주식을 좀 제대로 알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는 여러분들이 몇백만 원 진짜 손실 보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운영자님이 큰 분들은 몇 천만 원도 금방 손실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네, 교육비도 많이 저렴하고 하니까 이런 때 배워두면 좋습니다. 코로나가 만약 끝나게 되면은 네, 원상 교육비가 올라가게 되니까 또 그때는 뭐 물론 뭐 억대야 갖고 하시는 분들이야 뭐 부담이 안 갈 수 있지만은 금액이 적으신 분들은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면 네, 한 푼이라도 저렴할 때 여러분들이 받아두는 게 좋습니다. 네, 하여튼 다우지수가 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그동안 많이 올라왔어요. 코스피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정이 좀 나오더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좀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저점에 또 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고 그리고 없는 분들은 좀 네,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은 뭐 기다리지 않고는 몇 번 얘기했지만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매수해가지고 좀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조정이 좀 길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때는 좀 차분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네, 그동안 추천했던 종목 많이 올라간 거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좀 안 올라간 거, 네, 그런 걸 매수해가지고 좀 기다리면 그래도 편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올라가는 거 뭐 쫓아가가지고 네, 추가로 더 올라가서 네, 수익을 내면 괜찮지만 빠지게 되면 또 부담이 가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여러분들 올라가는 걸 매수하고 싶을 때는 좀 소액으로 네, 하시고, 그리고 많이 빠진 거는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편하게 네, 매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건 좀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생각외로 많이 빠진 거는 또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7월달 오프라인 교육이 네, 7월 3일 날 있으니까, 이 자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번에 교육을 받고 싶으신 분은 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뭐 친구끼리, 뭐 형제끼리, 그리고 또 네, 부자간에도 신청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네, 이음TV가 믿음이 가고 또 네, 주는 종목이 그동안 네, 결실이 아주 좋았기 때문에 믿고 또 교육도 받고 네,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데 가서 네, 교육을 받는 것도 좋지만은 진짜 전문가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아보고 네, 교육을 받아야 된다겠죠. 꼭 뭐 저한테 안 받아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제대로 알고 하는 게 좋습니다. 누구한테 교육을 받든지 간에 제대로 된 전문가한테 안 받으면 되지만 여러분들이 뭐니 뭐니 해도 주식은 쉽게 배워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제가 볼 때 다른 분들은 너무 어렵게 가르치고 또 배워도 여러분들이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음TV에서는 진짜 쉽게 주식을 가르칩니다. 네, 초등학교도 알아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이 드신 분도 얼마든지 네, 배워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문의를 하시고, 그리고 주식을 배워서 제대로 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기본 3개월은 또 리딩을 또 여러분들이 받을 수가 있고, 그 후로도 또 예, 원하시면 또 계속 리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혼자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할 때는 졸업을 해가지고 또 혼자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유리해요. 다른 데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 네, 문의를 하시고, 혼자는 도저히 안 되겠다 하신 분들 특히 네, 배워가지고 하시면 좋습니다. 네, 기타 여러분들이 종목 상담이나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을 하시고 전화나 카톡으로 문의를 하시면 제가 시간 날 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말고 네, 주식에 관한 건 제가 이제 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으니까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죠. 주식만큼은 네, 그 누구한테 특히 종목 보는 것만큼은 누구보다 자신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의를 하시고 또 질문도 하시고, 그리고 갖고 있는 종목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잘 모르겠다, 네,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은 특히 문의를 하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형주 같은 거 뭐 삼성전자나 네, 그 현대모비스 이런 대형주 지수 관련주는 거의 뭐 지수 관련주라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질문이 뻔합니다. 대답도 뻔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보다는 중소형주, 네, 중소형주는 지수하고는 크게 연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그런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아침 방송 이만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네, 장 끝나고 3시 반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